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십일월 팔일 화요일 말씀, 말세의 현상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니라. 아멘. 사람들은 종종, 종종 이런 생각을 하곤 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면 왜 이 세상은 이렇게 죄악이 들끓고 그리고 사람은 더 잔인하고 이 강팍해지는가, 이런 의문을 갖게 되어지죠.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항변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더 나은 상황을 약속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인간이 더 나아질 거라고 말씀한 적도 없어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은 또 인간은 그들의 삶과 사, 이 세상은 더욱 그 죄가 관영할 것이고 그리고 세상은 더욱 각박해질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 인간과 그리고 인간이 운영해가는 그러한 삶뿐만 아니라 이 자연계도 이 죄악의, 인간의 죄악의 저주를 받아서 어, 뭐 큰 지진과 가뭄과 해일과 뭐 각종 천재 지변으로 인하여서 온갖 고통을 당하는 가운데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시는 때가 있다고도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죠. 더 나은 상황을 약속한 적은 결코 없습니다. 오늘 말씀도 어, 그러한 말씀을, 그러한 약속을 대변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말씀은 성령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이고 예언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그, 여러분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에 빠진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아, 이거 뭐 따로 해석이 필요 없는 말씀이죠.
교만하며 비방하며. 이 비방한다고 하는 거 요즘에 티비만 틀어놓던가 해도 그냥 이 정치계를 보면 이 말할 수 없는 비방의 말들이 쏟아져 나오고 그러죠. 그 가만히 듣고 있기가 너무 불편한 그러한 이야기들이 너무 쏟아져 나옵니다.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얼마 전에 이 그 이 대한민국 이 한반도 역사를 우연히 보게 되어졌어요. 이게 쭉 보게 되어졌는데 그 보게 되어지는 가운데에서 지금 여러분 한 오천 년으로 보고 있잖아요. 이 한반도 역사가 오천 년 역사 가운데 지금 이십일 세기 지금 현재가 가장 풍요롭고 가장 평화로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다고 그래요. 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기까지 한 세대 동안에 전쟁이 없었던 적이 없고 전쟁을 피해가면 심한 기근이 또 외국 군대가 쳐들어와서 나라가 큰 어려움을 겪지 않으면 이 자국에 있는 이 관료들이 부패하여서 이 백성들을 수탈하고 하는 일들로 인하여서 이 대한, 이, 이 한반도의 국민이 평안한 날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세대 오천 년 역사 가운데 지금이 가장 평화롭고 가장 부요한 때를 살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의 입에 헬조선이라고 그렇게 입에 담고 있죠. 이 세상은 망해버려야 된다. 어? 그냥 한번 뒤집어 엎어져야 된다. 세상은 지옥과 같다 얘기하면서 불평과 불만과 이 원망을 쏟아내고 하는 그러한 일, 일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런데 분명히 인정해야 할 것은 우리가 지금 현재 존재하고 이 세상에 지금 태어났다고 하는 것만큼 감사한 일이 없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복지 혜택을 받고 있고 이 평화로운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해야 하고 내가 이 시대에 태어났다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할 일이죠. 저는 종종 생각을 해요. 제가 만약에 한 백 년 전에나 뭐 한 팔십 년 전, 오십 년 전에만 태어났어도, 아, 오십 년 전에 태어났죠. 그러니까 더 이전에 태어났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 지금 살아있지 못할 것 같아요. 벌써 고통 가운데 뭐 삼십 대를 넘기지 못하고 죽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큰 중병도 아닌데 그러한 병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죽게 되어지고 고통 가운데 병원에 또 가보지 못하고 아마 민간요법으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고통 중에 죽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까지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정말 지금 현대 기술의 그 문명의 혜택을 받아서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오늘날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 거룩에 대해서 얼마나 가볍게 여깁니까? 예, 고리타분하게 여깁니다. 거룩, 경건 이런 거 아주 고리타분하고 경건한 이 어떤, 어, 이 마음에 와닿지 않는 그런 단어가 되어지는 시대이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게 핵심이죠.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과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것들을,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것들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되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동일하게 나타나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우리의 영혼에는 진공 상태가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아니하면 그 자리에는 악한 마귀가 들어와 앉아있게 되어지는 것이고 세상이 들어와 앉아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주인이 되어지고 사실 실상은 자기가 주인 돼서 산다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악한 마귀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러할 때 어떤 현상이 또 생기는가? 오 절과 같은 현상이 생긴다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적 열심과 나타나는 현상은, 모습은 굉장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이면에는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는 부인한다는 거죠. 그런 게 어딨어? 말씀을, 말씀만 보면 되지. 저는 종종 보면 이런 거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직 말씀, 오직 말씀, 오직 성경. 그 어찌 보면 본인만 성경을 본다고 생각되어지는 말들을 하고 오직 말씀, 오직 성경하면서 자기만 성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여기면서 그 말의 이면에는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교만한 태도가 자꾸 나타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우리 교회는 오직 성경만, 뭐 우리 목사님은 오직 말씀만 전하고 나는 오직 말씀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그래서 아니 누구는 성경을 안 보고 누구는 말씀을 안 봅니까? 뭐 이런 마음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로써 신앙생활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자꾸 비판을 하는 거죠. 자꾸 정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그 어떤 설교를 좋아하면 이 사이다 발언이라고 하고 사이다 설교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자꾸 비판을 하고 정죄를 하고 하여서 이 세상 교회는 다 썩었다. 목, 목사들은 다 부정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해주면 뭐 마음이 뜨거워지고 막 이 뭔가 시원한 마음이 있는가 봐요. 근데 사람들의 그 문제는 뭐냐면 나를 제외한 모든 교회, 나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 여기는 함정에 빠진단 말이죠.
그러한 함정에 대해서 꼬집은 말씀이 바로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들 중에, 이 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바로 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실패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은 이 전절에 나와 이 전 어제 문장, 그제 문장 말씀에도 나오는 바인데, 부활이 지나갔다 하면서 사람들을, 사람들의 믿음을 이 시험에 빠뜨리는 자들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박해를 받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가 왜 박해를 받아? 우리가 복을 받아야지 하면서 이 네로 황제로 인한 로마의 대박해, 기독교 박해, 그리고 그 점령지에 대한 이 박해의 이, 이 그림자가 드리워져 오는 이 순간에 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는데 우리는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그 의문 속에서, 아, 그렇다고 한다면 이미 부활은 지나갔다. 예수님의 재림은 공중재림에 임해서 이미 들려 올라갈 자들은 다 들려 올라가고 지금 남아있는 자들은 버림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는 그 주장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생각 속에는 하나님 믿으면 복을 받아야 하고 평강이 있어야 되고 평화로움이 있어야 되는데 왜 믿는데 어려움이 오느냐라는 거죠. 이거 이해할 수 없다는 거죠. 아, 그런 거 보니 예수님이 곧 오신다고 했는데 이미 오셨다 하고 선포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러한 선포를 하고 돌아다닐 때 사람들의 마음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면서 믿음을, 믿음과 어떤 신앙을 지킬 이유가 무엇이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경건하게 살 이유가 무엇이 있느냐라는 거죠. 아, 이렇게까지 살 필요 없어. 이런 생각을 자꾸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과 경건의 삶에 실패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죠. 바로 그러한 자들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그러한 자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인들이 남자들보단 신앙생활을 더 많이 하고 감정적이잖아요. 그러니 그러한 설교나 그러한 가르침에 흠뻑 젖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성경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설교를 안 듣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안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잘못된 가르침에 흠뻑 젖어드니까 그것만 옳은 줄 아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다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사람들은 말 몇 마디 듣고 그게 진리인 줄 아는 사람이고 책 한 권 읽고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 그래서 자기의 무지함을 그냥 떠들고 다니는 거죠.
사실 진리를 바로 아는 사람은 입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는 사람들은 이 떠벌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의 죄가 중한 줄 알거든요. 자기가 은혜 받은 자로서, 그러니까 자격 없는 자로서 은혜 받은 자인 것을 알게 되어져요. 그러면 어디 가서 무엇이 잘못되고 뭐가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중심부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함부로 뭐라 뭐라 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자기가 감나라 배나라 뭐하라 뭐 잘못됐고, 근데 그 함정에는 자기는 늘 배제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입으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죠. 삶으로 신앙생활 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정죄와 판단과 비판을 함으로 나는 그들보다 나아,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하지 않지만 그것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가운데에 그 이면에는 나는 그보다 나아, 나는 그들보다 나아 라는 그러한 것이 이면에 깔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얀부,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왜? 이 얀네와 얌브레는 이 출애굽 시대 때 애굽에 가서 이 기적을 발할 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고 할 때 그 애굽 왕 앞에 전면에 나서서 이 똑같이 술사를 부렸던 자들인 거죠. 야, 그것도 기적이냐? 하면서 같이 기적을 하면서 대적을 했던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지도자를 대적하는 일에 앞장을 섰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누구를 생각할 것이 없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 말세 때 고통하는 때에 세상은 이런 지경이 되는구나. 아, 이거 떠올려 보니까는 자꾸 어떤 사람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거 큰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이 말씀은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준 말씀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에게 주신 말씀도 아니고 교회에 누구를 들으라고 주신 말씀도 아니고 내가 들으라는 말씀이에요. 이 설교하고 있는 이 목사 들으라는 말씀이고 설교를 듣고 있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바로 여러분 자신이 들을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이 말씀을 보고 보면요, 여러분, 어떤 것은 내가 잘하고 있는 것에 관해서 이 중에 어떤 것은 내가 여기에 빠져들고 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곱씹어 보아 나에게 이러한 부분이 있지 않은가 생각하여서 이 권면을 들어야 돼요.
오 절에 있는 권면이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여러분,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에게서 돌아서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일 수도 있죠. 내 주변에 이렇게 부정적인 성향을 가지면서 교회를 대적하고 사람들을 대적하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 것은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말씀을 비추어 봐서 이 양날간, 양날이 선 검과 같은 이 말씀에 나 자신을 비추어서 조각이 되어져야 돼요. 아, 나의 이런 부분이 말씀으로 쳐내져야 되는구나, 잘라져 내져야 되는구나, 다듬어져야 되는구나 라고 스스로 말씀 안에서 성찰하여 성령님 앞에 주님, 나에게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라고 하는 기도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참된 묵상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말씀, 그래서 주님께까지 자라가는데 또 발돋움해가는 그런 디딤돌 되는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